배우 류덕환이 먼저 세상을 떠난 동료를 추모했다. 류덕환은 이십일일 인스타그램에 올해도 어김없이 할 수 있는 한 잊히지 않도록 준비물 국화꽃, 카스 두 캔, 빅파이, 담배, 좋아하던 조합도 이상한 박상민이라고 남겼다. 박상민은 배우 이언의 본명이다. 이언은 지난 이천팔 년 드라마 종방연을 마치고 오토바이를 운전해 귀가하던 중 한남 오거리에서 가드레일을 들이받아 숨졌다. 당시 이언의 나이 이십팔 세였다. 이언은 엠비씨 드라마 커피프린스 일 호점에서 황민엽 역할을 맡으며 이름을 알렸다. 류덕환과 이언은 영화 천하장사 마돈나에서 함께 연기한 사이다. 류덕환은 이언이 떠난 뒤 매년 그를 추모하고 있다. 류덕환에게 이언은 인간적으로 제일 사랑하는 형이었다. 류덕환은 지난 이천십구 년 와이티엔과의 인터뷰에서 김재욱 형과 이언 형 장례식장에서 처음 만났는데 저는 그때 슬픔이 너무 컸어요. 인간적으로 제일 사랑하는 이언 형이 하늘나라로 가서 심적으로 불안했죠. 그때 주지훈, 김재욱 형이 딱 나타났어요. 주지훈 형은 김재욱 형과 모델할 때부터 친했더라고요. 두 형에게 많은 위로를 받았어요 라고 말한 바 있다. 도혜민 에디터, 하이민, 두의 퍼프포스트, 케야.